뜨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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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던지
라스리안 온디.
뜨던지 뜨던지 이 새끼야. 그러니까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. 그분은 빠꾸 없이 그냥 앞으로만 가라고. 앞으로만. 이 새끼 뭐냐? 템 안 사냐? 잭스야?
개조 완료. 힘이 솟구치는
1렙 Q를 찍었네.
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.
그냥 나가 그냥. 뭐하는 놈인가 이거? 어? 템도 안 사고 그냥 까불고 있네. 미친놈인가? <laughs>
놀라지 마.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.
웹편님 구독 10개월 감사합니다.
아 씨발. 아 너무 아쉬운데? 나이스 잡긴 했다. 보여줘. 보여줘 다이애나. 다이애나 보여줘. 안돼. 아, 안돼. 너 다음 라인까지 민다고 너? 선 넘는다 너. 아리야? 아 비에고 씨발. 아 잠깐만. 아 이게 맞아? 아 너무 깝쳤다. 아, 적당히 깝쳤어야 되는데. 뒤져 그냥. 뒤져 그냥. 보여줘. 와 형 글로 가면 좀 실망인데 여기 있잖아 이미 라고 할 뻔. 지렸다 형. Good. 마 좋다. 이거 슈발랑 또 나 죽일라고 저기 잭스 화났죠? 채팅 치는 중. 잭스 채팅 치는 중. 이때 한 대 더 맞춰버리기.
정신 나가죠 잭스?
맞서 싸울 때다.
나가 이 새끼야.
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가 이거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. 비에고 또 오냐 이거 설마?
준비 완료.
아, 나 이거 밀고 싶은데 안 돼요? 저 밀면 안 돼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스트레스 받네 저거. 아, 나 선책할걸. 아, 선책할걸. 그니까 월식 그냥 안 가는 템트리 그거 할걸. 아, 쓰면 뭘 멀뚱멀뚱 서있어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돌아보지 마. 동력 동결.
정신 나가버리지요? 가는 척 하면서 막타 먹을 때 뺑. 정신 나가버리죠? 정신 나가버리죠? 눈앞에서 포탑 다 긁히죠?
개조 완료. 힘이 솟구치는
정신 나가버리죠? 비에고 아래 보였죠? 이 새끼가 정신 나갔냐 너? 어? 안 나가 이 새끼야? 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 이 새끼야? 안 나가 이 새끼야?
맛을 봐라.
와우. 어제 술 시킬 때 취한 척 하다가 취해버렸어요. 처음엔 취한 척 하다가 취해버렸습니다. 저도 모르게.
모두
어? 이 새끼가 대포 못 먹게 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정신 나갔을 거야. 정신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자신 있냐? 무슨 자신감이냐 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야, 무슨 자신감이야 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신 있냐고 이 새끼야! 나가 이 새끼야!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뺑! 3차 있지만 돈 집 안 가버리기, 미드 깨버리기. 이건 불 썼어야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우리 팀 형아들 다 어디 갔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형 나 가는 중. 나 가는 중. 오오오.
학살 중입니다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잭스 언제 일로 왔디야? 이거 질 수도 있겠다. 징크스가 잘 컸네. 너무 빨리 가는데요? 너무 빨리 걸어, 너무 빨리 걸어. 믿을게, 믿을게, 그냥 믿을게. 아니 형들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만. 아니 뭐하냐고 진짜로. 아니, 미드 깨면 되잖아. 조용히 한 번만.
내가 길을 열어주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오잖아 이거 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형들 미드로 와, 미드로. poking으로 다 죽여줄 테니까. 이런 거 봐. 정신 나가잖아. 이거 봐봐. 바드궁, 바드궁. 그렇지. 징크스 노플이지.
두려움을 버려.
죽여 그러면. 잠깐만. 밑에 어떻게 됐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왜 이렇게 게임들을 못하지? 왜 가서 다 죽어주냐고. 가만히 있으면 다 해주는데.
지배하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리는 좀 좋아 보이긴 한다. 아, 나 이거 승률 고승률이었는데 이거 다 떨어지겠다 그냥. 탑아크샨 캐캐캐. 미친 거 아니냐 캐캐캐. 그분한테 그냥 죽겠단 마인드네. 이 새끼 봐라. 저 말을 들었어? 넌 좀 맞자. 응? 아, 까비. 가야죠. 보여주던지. 보여줘.
퍼스트 블러드.
그렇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존나 패버리기. <laughs> 근데 이거 손해 아니야? 저거 스마 쓰면? 아닌가? 존나 손해 같은데 저거?
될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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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 봤어. 형 다 봤어. 봤어, 봤어. 봤어, 봤어. 형 다 봤어. 아니 저거, 아니 그 은신 쓰는 게 안 보였는데? 아니 은신 쓰는 거 봤어요? 아니 샤코는 봤는데 은신 쓰는 거 안 보였잖아. 아, 패치된 거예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거 패치를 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수영이 어서오고. 왜? 누리랑 잘 안 됐어? 얘기 좀 해봐. 내가? 너가 부탁하면 내가 얘기해줄 수 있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난 잘 안 됐냐고? 뭐가 잘 안 됐다는 거지? 어, 씨발. 제발 와줘 씨발. top 좀 와줘 개새끼들아. 아이고 궁 찍는다 개새끼들. 몰래 약 먹어버리기. 일로 한번 안 들어와 주나? 어? 반찬이 형, 반찬이 형 안 들어와 주나 이거? 반찬이 형 시원하게 안 들어와 줄 거야? 그러면 죽어 이 새끼야. 어! 탈진 안 써서 죽는 줄 알았잖아. 아, 내 탈진. 아. 야! 다 죽여줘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맛 좋다. 칸칸? 어, 살려주실 분. 야! 응? 전체 파괴자? 그러게. 근데 이런 원거리 매치업일 때는 철갑궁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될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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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실 분. 어, 존나 세네 미친 새끼. 아, 스킬 좀 잘 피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냐 얘?
적을
와우! 우야 좋다. 맛 좋다 비에고요. 시원시원하다. 지금 빨리 먹어야 돼. 응? 야물딱지야 그냥. 비에고 정신 팔렸잖아 지금 싸우느라. 이때 빠르게 정글을 다 먹어준다. 이게 기본기예요. 탑솔로에. 뜰래? 뜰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아와봐. 돌아와봐. 뜰래? 끌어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끌어봐. 끌어봐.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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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뜰래? 뜰래? 일로 와봐. 뜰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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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자신 있어? 와보라고 와보라고. 자신 있어?
평화가 함께하시.
우리 팀도 왔으니까 이제 해보자. 새끼들 2대1로 비겁하게. 뜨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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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던지
라스리안 온디.
뜨던지 뜨던지 이 새끼야. 뜨던지 뜨던지 새끼야. 쉴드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집중하세요.
더블 킬.
그러니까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. 그분은 빠꾸 없이 그냥 앞으로만 가라고. 앞으로만. 짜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챌린저 컷 몇 점이냐 지금? 응?